저건가? 설마? 물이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네요. 이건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 오늘도 부동산 박소장입니다. 저희 오늘은 여름철 이제 비가 오고 장마가 지금 시작되는 계절인데요. 저희 원룸 건물 관리하는 한 가지 이제 팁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지금 건물 옥상인데 며칠 전에 한번 이 건물에 와봤다가 보니까 물이 이렇게 한 곳에 고이는 걸 저희가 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비가 다 그치고 나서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한번 이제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 우수관이 이렇게 막혀 있어서 비가 찬방찬방 차 있는 상태인데요. 이게 며칠 동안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되다 보면 아래층의 방수가 이렇게 깨지는 원인이 됩니다. 예전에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던 그런 방수가 깨진다 깨진다 하는 게 이런 상태가 이제 지속이 되면 방수가 깨지고 밑에 물이 이제 새는 그런 <clears throat> 상황이 나오는데요. 관리하는 게 어렵진 않습니다. 이게 물 구멍만 이렇게 파주게 되면 금방 해결이 되는 문제인데 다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이대로 방치하면서 나중에 큰 돈이 들어가는 그런 사태가 되거든요. 한번 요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물 구멍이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보통 옥상 보시면은 사각형 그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우수관이라고 하죠. 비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배관이 하나 있는데 거기를 한번 찾아 가지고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꽤 물이 많이 찬 상태고 이거보다는 좀 덜 차긴 하는데 이게 요 정도? 여기 찍히나요? <laughs> 이게 이제 원래 우수관의 거름망이라고 하죠. 이런 거름망이 원래 제대로 이렇게 안착이 돼 있어야 되는데 여기 나가 가지고 빠지면서 요 구멍을 이런 쓰레기들이 막고 있는 상태인 거죠. 어디지? 요 주위에 이렇게 이렇게 흩어보면 나옵니다. 정확하게 어딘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그럼 이거 구배는 이쪽에 나와 있는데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물이 빠지는 게 보이거든요. 저건가? 설마? 물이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네요. 이건 것 같은데? 물이 다 빠지고 나서 한번 후작업을 한번 다시 해줘야 됩니다. 더 이상 이게 이런 불순물이 쌓이지 않게.
저기 뭐 막혀 있는 것 같다. 가운데 중간에요.
예.
맞죠?
뭐 있는데 이거?
캔인가?
캔으로 이미 막혀 있는 상태 같은데.
예.
파이프 안에.
이게 계속 이렇게 방치되면 이런 데로 물이 계속 스며드는 거죠. 처음에 건물 공사하면서 요 콘크리트도 다 기본적인 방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웬만한 비 와서는 물이 절대 새지는 않는데, 요게 이렇게 물이 계속 고여 있다가 방치가 되게 되면 이게 점점점 조금씩 조금씩 침투를 하게 되겠죠. 그럼 아래층에는 보통 이제 결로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아래층에 그 도배가 젖는다든지 곰팡이가 생기게 되거든요. 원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간단한 해결 방법으로 이렇게 조치가 가능합니다.
이게 그냥 한 한 달에 한 번씩만 청소해줘도 괜찮은데.
그렇죠. 특히 이제 여름철 지금 장마 오기 전에 한 번쯤은 다 돌아보면서 본인 그 건물이 있으면은, 특히나 이렇게 옥상 쪽에 이렇게 평평한 지형이 있는 그런 건물이면 한번 체크를 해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
벌레, 벌레. 알이다.
이거 그거예요.
아, 무슨 알이다, 이거.
이거 모기벌레.
아, 그래요?
예, 모기 유충.
아,
징그럽다. 빼낼까요? 예, 아니.
그거 일부러 그래 해놓은 것 같은데.
일단 요걸로 이렇게 끼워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뭘로 고정을 하면 제일 좋긴 한데.
그 주변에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돌만 막아 놓으면 돼요.
아, 예. 요걸로 이렇게.
그렇게 하면 이제 큰 게 안 들어가거든요.
요거는 거름망? 거름체라고 해야 되나? 거름망. 요거는 이렇게 돌로 이렇게 고정을 해 놓게 되면 꼭 뭘 이제 뭐 접착제 같은 걸 사용해서 고정을 안 하더라도 저렇게만 해 놓으면 비 오고 할 때 이제 물이 계속 그냥 저절로 빠지게 되는 거죠. 오늘 요게 원인이었네요. 예. 요런 게 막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본인 댁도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옥상 한 번만 딱 둘러보시면 바로 나오는 거니까 한번 보시고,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들은 관리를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오늘은 이제 장마철 전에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하나 꿀팁을 공유하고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저희 건물 관리하는 거에 대한 그런 것들, 저희가 이제 건물 관리도 한 십몇 년째 해오고 있으니까요. 아주 공유해 드릴 게 많습니다. 정보가 하나하나 이렇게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좀 기대해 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